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사월 팔일 화요일 이삭의 질문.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성경에서 사랑에 대해 처음 말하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세, 어린 양, 히브리어가 처음 언급된다. 어린 양은 요한계시록에서도 가장 자주 나타나는 상징으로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을 가리켜 스무 번 이상 어린 양이라고 부른다. 요한계시록의 가장 압도적인 장면 중 하나인 사 장과 오 장에서 요한이 하나님의 보좌실에 이르는 장면의 중심은 바로 어린 양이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 팔 절, 출애굽기 십이 장 삼에서 십삼 절, 요한계시록 오 장 오에서 십 절을 읽어보라. 거의 희생 제물로 드려질 뻔했던 이삭의 이야기는 양이 어떻게 상징적으로 사용되는지를 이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이 이야기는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요한이 본 장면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성경에서 어린 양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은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라고 이삭이 질문하는 장면에서다. 아주 흥미롭게도 성경의 이후 기록은 이 질문에 대해 매우 자세하게 답한다. 구약 성경의 나머지 서른여덟 권은 점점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점진적으로 이삭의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이어진다. 유월절 의식부터 양치기였던 다윗의 초기 직업과 그 이후로 이어지는 일을 통해 전체 내용은 이삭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볼 수 있는 수많은 메시아 예언으로 가득 차 있다. 이윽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나타나셔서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서 사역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목숨을 희생하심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주어진다. 한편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에서 삼십사 절에서 나타난 어린 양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을 보라. 이보다 더 그 모든 상황이 마치 침례 요한이 이삭의 질문에 직접 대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없다. 죄인이 회개하고 침례를 받음으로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죄인의 죽음과 새로운 삶의 시작을 상징한다. 이러한 맥락에서 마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시고 그분을 알리기 위해 하늘이 열리는 장면을 기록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늘에서부터 주어진 여호와의 천사의 소리도 아브라함과 이삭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어떻게 말하는지 생각해보라.
모든 실마리를 함께 엮어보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대속자라는 사실이 분명해진다. 이는 우리가 요한의 계시에 기록된 죽임당한 어린 양을 이해하는 데 많은 빛을 비춰준다. 교훈입니다. 창세기에 주어진 어린 양에 대한 질문에 성경은 어린 양이 우리의 대속자임을 밝힌다. 이 사실은 요한의 계시에 나타난 어린 양을 더 잘 이해하게 해준다. 묵상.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우리의 구원에 그토록 중요한 기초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적용. 심판에서 대속제물 되신 그분이 없다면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흠없는 양이신 그리스도. 제사장 자신이 죄를 위한 희생제물이 될 수 없으며 그 자신이 죄인이기에 자기의 생명으로 대속할 수도 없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스스로 죽음을 맛보는 대신에 흠없는 어린 양을 죽였다. 죄의 벌이 무죄한 짐승에게 옮겨졌고 그 짐승은 즉시로 죄인을 대신하는 제물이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희생을 상징하였다. 이 희생 제물의 피를 통하여 인간은 세상의 죄를 대속하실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았다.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삼십. 어린 양을 예비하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나를 대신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좌 앞에서 어린 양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우리 앞에 계시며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